패션은 경계와 연령대를 초월하기 때문에 시대를 초월한 존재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편안하면서도 아름답고 자신감 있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것이 우선시되어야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수영복 패션에 있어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시대가 변하고 패션이 진화함에 따라 사십 세 이상의 여성을 위한 수영복 트렌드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들을 위한 수영복 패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클래식 스타일은 유행을 따르지 않으며 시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닙니다. 원피스 수영복은 모든 연령대의 여성들이 찾는 시대를 초월한 아이템입니다. 원피스 수영복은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리는 동시에 여러 트렌드를 적용할 수 있는 좋은 기반이 됩니다. 최근의 클래식 원피스 수영복 트렌드는 허리와 배 부분의 주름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 디자인 요소는 곡선을 강조하며 독특한 실루엣을 제공합니다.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는 중년 여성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이 웨이스트는 투피스 수영복의 매력과 더 많은 커버력이 결합된 형태로 시크하고 복고풍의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변화된 클래식 스타일은 중년 여성들에게도 시대를 뛰어넘는 패션 아이템을 선사합니다. 이를 참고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색상과 패턴의 선택은 여성의 스타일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이 단색이나 어두운 색상만 선택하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요즘은 대담한 프린트, 선명한 색상, 독특한 패턴이 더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동물무늬 원피스나 꽃무늬 하이 웨이스트 비키니 등은 여성의 바닷가 옷장에 재미와 활력을 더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세로 줄무늬와 비대칭 디자인은 몸매를 길어 보이게 하여 슬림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색상과 패턴을 활용하면 중년 여성들도 더 매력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누가 꼭 세트를 맞춰 입어야 한다고 했나요? Mix and match 트렌드를 받아들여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예를 들어 단색 비키니 상의와 프린트 하의를 매치하거나 그 반대의 경우도 가능합니다. 이 기법을 사용하면 자신의 장점을 강조하는 동시에 자신 없는 단점을 감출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을 위한 수영복 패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해변에서 아름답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몸매를 사랑하고 자신감 있게 입을 수 있는 수영복을 찾으세요. 사회적 기준이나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편안한 스타일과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중년 여성의 수영복 패션의 핵심은 개성을 존중하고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위의 트렌드와 팁을 참고해 자신감 있고 멋진 해변이나 수영장에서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며 스타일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